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노인 일자리가 발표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이 순간 놓치시면 준비할 시간을 놓치실 수도 있는 중요한 소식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는 들었지만 아직 건강하고 일할 의욕은 충분한데 마땅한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다는 고민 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경제적인 부담도 있고 무엇보다 사회에서 필요한 사람으로 활동하고 싶은데 기회를 찾기 어려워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부에서 여러분의 경험과 능력을 꼭 필요로 하는 새로운 일자리들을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알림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선정된 노인적합형 일자리 여덟 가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께 가장 적합한 일자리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바로 아래쪽을 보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들을 눌러주시는 것은 완전히 무료입니다. 비용이 전혀 들지 않으니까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노인 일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구월 이십구일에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적합형 일자리로 새롭게 여덟 개의 직무를 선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일자리들은 여러분의 오랜 경험과 지혜를 활용할 수 있고 사회적으로도 큰 가치가 있는 일들입니다. 정부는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이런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 왔는데요. 지금까지 총 일흔 개나 되는 새로운 직무를 전국적으로 보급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덟 개의 새로운 직무가 추가로 선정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에 선정된 여덟 개 일자리가 당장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올해 십일월경에 표준 사업 모델을 정한 뒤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국적으로 확대하고 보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미리 알아두시고 준비하시면 내년에 바로 일하실 수 있습니다. 작년 노인 일자리 집중 모집이 십이월이었던 점을 고려하면 올해 십이월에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신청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확한 일정은 십일월 사업설명회 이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여덟 개 일자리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일자리는 고독사 예방 게이트키퍼입니다. 이 일자리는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요즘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지면서 고독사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고독사 예방 게이트키퍼는 바로 이런 위험에 처한 어르신들을 찾아내고 도와드리는 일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냐면요. 혼자 사시면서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직접 찾아가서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복지 서비스나 지원 기관을 연결해 드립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서 혹시 이상한 점이 있으면 빠르게 대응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오 세 어르신께서 혼자 사시면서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되는 경우 고독사 예방 게이트키퍼가 직접 방문해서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활동이 실제로 많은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조기기 관리원입니다. 정말 실생활에 꼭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나이가 들면 휠체어나 보행기, 지팡이 같은 보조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런 기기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조기기 관리원은 복지시설이나 공공시설, 그리고 개인이 사용하는 보조기기를 찾아가서 안전하게 작동하는지 점검하고 깨끗하게 소독하고 세척해드립니다. 위생과 안전을 함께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팔십이 세 비어르신께서 휠체어를 오래 사용하셨는데 바퀴에 이물질이 끼어서 불편하셨던 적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보조기기 관리원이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청소해드리니까 훨씬 안전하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세 번째는 시니어 점자 도우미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시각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십니다. 이분들은 일상생활에서 정보를 얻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시니어 점자 도우미는 시각장애인분들이 사용하는 여러 물건에 점자 스티커를 붙여드리고 배포하는 일을 합니다. 예를 들어 약병이나 생활용품에 점자를 붙여드리면 시각장애인분들이 혼자서도 물건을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는 건강의료 서비스 매니저입니다. 혼자 병원에 가시기 어려운 어르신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처음 가보는 큰 병원에 가실 때는 더욱 막막하시죠. 건강의료 서비스 매니저는 이런 분들과 함께 병원에 동행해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공공보건의료기관 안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때 필요한 여러 가지를 지원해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계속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영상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전혀 들지 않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시니어 금융 강사입니다. 요즘 금융 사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노린 보이스피싱이나 금융 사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니어 금융 강사는 먼저 금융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다른 어르신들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대상으로 금융교육을 해드리는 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는지, 금융상품은 어떻게 이용하는 것이 좋은지 등을 알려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외국인 정착 지원입니다. 우리나라에 사는 외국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한국말도 서툴고 한국 문화도 낯설어서 정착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외국인 정착 지원 일자리는 이런 외국인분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드리고 한국 문화를 알려드리며 정서적으로도 위로해드리는 일을 합니다. 일곱 번째는 배리어프리 문화동행 시범사업입니다. 배리어프리라는 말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불편함 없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 점자로 된 책을 만들거나 영화를 볼 때 음성으로 설명해드리는 자료를 만드는 일을 합니다. 장애인분들이 일상적으로 문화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디지털 교통안전 도우미입니다. 요즘 운전면허를 갱신하려면 온라인으로 교통안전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어르신들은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시골이나 섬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직접 교육장에 가기도 어렵습니다. 디지털 교통안전 도우미는 이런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온라인으로 교통안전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자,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일자리들은 대부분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일자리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시니어 금융강사 같은 경우는 금융 관련 경험이 있으시면 더 유리하고 외국인 정착 지원은 외국어를 조금이라도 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 특별한 자격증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건강하고 성실하게 일하실 수 있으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은 어떻게 받느냐고요? 선발이 되시면 각 일자리에 맞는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독사 예방 gatekeeper로 일하시려면 어떻게 어르신들과 대화하고 위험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리는지 등에 대한 교육을 받으십니다.
보조기기 관리원은 각종 보조기기를 안전하게 점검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십니다. 교육기간은 보통 며칠에서 몇 주 정도이고 교육비는 따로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급여는 어떻게 되느냐고요? 노인 일자리 사업은 대부분 월 삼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하시는 시간과 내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달에 삼십 시간에서 육십 시간 정도 활동하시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되실 뿐만 아니라 사회에 기여하는 보람도 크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에 문의하면 되느냐고요? 이 사업은 보건복지부 노인지원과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노인지원과 전화번호는 공사사 이공이 삼사칠칠입니다. 또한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 문의하셔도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삼일 팔공삼오 칠오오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노인일자리 집중 모집 기간이 십이월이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육 년 노인일자리 신청도 올해 십이월에 집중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한 신청 일정은 십일월 사업설명회 이후에 공지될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고 십이월을 놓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에 공지가 올라오면 다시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미 다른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올해까지는 기존에 하시던 일을 계속하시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이 새로운 일자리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그때 변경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노인지원과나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 문의하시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정부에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노인 일자리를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한 신노년 세대를 위한 일자리도 계속 개발한다고 하니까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선정된 여덟 개의 노인 일자리는 고독사 예방 gatekeeper, 보조기기 관리원, 시니어 점자 도우미, 건강의료 서비스 매니저, 시니어 금융강사, 외국인 정착 지원, 배리어프리 문화동행, 디지털 교통안전 도우미입니다. 작년 노인 일자리 집중 모집이 십이월이었던 점을 고려하면 올해 십이월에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신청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확한 일정은 십일월 사업설명회 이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대부분 신청하실 수 있고 선발되시면 필요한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월 삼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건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자리마다 필요한 조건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신청하시기 전에 보건복지부 노인지원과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 자세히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주변에 일자리를 찾고 계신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거나 함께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를 열심히 찾아서 전해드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